네, 안녕하십니까. 그, 이번 시간부터는 그, 국가공무원 칠 급에서 그 통계학 과목 있죠? 그 통계학 과목의 이제 문, 기출문제 풀이를 한번 쭉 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그 먼저 그 일 번 문제를 보시면은, 음, 이거는 이제 그 균등분포에 대한 문제인데, 그 구간 이제 마이너스 일에서 삼 사이에 이제 균일 분포를 따르는 이제 확률 변수, 그 확률 변수에 대한 중앙값하고 이제 사분위 범위, 요걸 이제 구하라는 문제예요. 그럼 저희가 이제 균등분포, 이제 균율 분포를 보시면은, 그러니까 균등분포는 이거죠. 그러니까 어떤 이제 그 일정 이제 구간 내에서, 그래서 A에서 B 요 사이의 구간 내에서 이제 그 어떤 사건이 발생할 확률이 모두 다 동일한, 동일한 요런 이제 분포가 이제 균등분포예요. 그래서 균등분포 또는 뭐 균일분포라고 이제 보통 얘기하는데, 그래서 여기 이제 확률변수 X가 균등분포 A, B를 따른다 그러면은 이제 A하고 B 범위 내에서 확률값이 이제 정의가 되겠죠. 근데 이때 이제 중앙값하고 이제 평균은 이겁니다. 그래서 요 A하고 B의 이제 중앙값 평균은 여기 가운데 위치한 값으로 동일하니까 요게 이분의 여기 하한 더하기 상한값. 그래서 그거를 이제 이로 나눠준 값. 요게 이제 중앙값 또는 평균값이 되고, 분산은 이, 이거죠. 분산은 십이 분의 여기 상한 마이너스 하한에 제곱해 준 거. 요게 이제 이 유니폼 분포의 분산 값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구할 것 중에 하나가 또 뭐가 있냐면은 이제 그 사분위 범위인데, 사분위 범위는 이거죠. 그러니까 사분위 범위 이제 아이큐알이라고 해가지고 얘는 이제 삼, 사분위 수하고 이제 일, 사분위 수의 차예요. 근데 삼, 사분위 수하고 일, 사분위 수의 이제 차이인데, 삼, 사분위 수하고 일, 사분위 수, 그러니까 사분위 수가 뭐냐 하면은 데이터가 있으면, 이렇게 데이터가 있으면은 데이터가 여기 A에서 B까지 이렇게 데이터가 있다 그러면은 이 데이터를 딱 네 등분할 수 있는, 이렇게 네 등, 동일한, 이렇게 동일한 간격으로 네 등분할 수 있는 요 위치값, 이게 사분위, 사분위수입니다. 그래서 여기 첫 번째 요 위치가 일, 사분위수, 그러니까 중앙값이 이게 이, 사분위수예요. 이, 사분위수. 그러니까 여기 중앙값이 이, 사분위수, 그럼 여기가 삼, 사분위수 이렇게 돼요. 근데 그 사분위수는 여기가 지금 일, 사분위, 이, 사분위, 삼, 사분위 이렇게 돼 있다고 하면은 요 간격은 다 똑같습니다. 지금 제가 이제 그림을 좀 잘못 그려서 그런데 요 간격은 다 동일해요. 그래서 요 사이에 있을 확률이 이십오 퍼센트, 요 사이에 있을 확률도 이십오 퍼센트, 여기 사이에 있을 확률도 이십오 퍼센트, 여기 사이에 있을 확률도 이십오 퍼센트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이 균등분포에서도 마찬가지로 큐원하고 여기 하한 사이가 이십오 퍼센트, 여기 큐원하고 큐투 사이도 이십오 퍼센트, 큐투하고 큐쓰리 사이도 이십오 퍼센트, 큐쓰리하고 여기 B 사이도 이십오 퍼센트. 그러면 전체가 이십오 퍼센트 하면 백 퍼센트가 되죠. 그러니까 일 비율로 하면. 그러니까 이렇게 이십오, 이십오, 이십오로 정확하게 나눌 수 있는 위치값이에요. 그럼 이걸 어떻게 구하냐면은 이 누적분포 함수를 가지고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누적분포 함수가, 누적분포 함수가 뭐냐면 이거죠. 그러니까 여기 에프엑스라고 하는 건 뭐냐면 에프엑스는 여기 x가 x까지의 누적 확률 이 값입니다. 이 값. 그래서 이거를 이제 만약에 q 이렇게 주면은 이 얘기는 결국에 이 균등분포에서, 균등분포에서 여기 x까지의 누적 확률, 여기 여기가 q가 되는 요 x값 이거예요. 그래서 얘는 보통 그 q까지니까 요게 백분위수로 표기하면은 q 퍼센트, 그러니까 q 곱하기 이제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분위수 값이 얘예요. 요 x값 이거 얘가. 그러니까 여기까지 누적 확률이 q니까, 그러니까 q 곱하기 백 퍼센트 분위수 값입니다, 이게. 근데 사분위수라고 하는 게 결국에는 일 사분위수가 x의 이게 이십오 퍼센트 백분위수예요. 그 다음에 삼 사분위수, 이 사분위수가 중앙값, 중앙값이면서 얘가 오십 퍼센트 백분위수. 그러니까 중앙값까지의 요 확률이 오십이죠. 오십 퍼센트. 그러니까 영 점 오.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 백분위수가 돼요, 이 중앙값이. 그리고 삼 사분위수가 칠십오 퍼센트 백분위수. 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에서 영 점 이오인 요 x값 찾고, 그 다음에 얘가 영 점 칠오인 요 x값을 찾으면은 그게 일 사분위수, 삼 사분위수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요걸 이용해서 찾으면 돼요. 그래서 이 x값을 찾으려고 하면은 이제 요렇게 찾아주면 되겠죠. 요 공식에 의해서. 그러면 이제 사분위수를 찾아보면 어떻게 되냐면, 이제 중앙값은 이제 이게 a가 마이너스 일, b가 삼이니까 중앙값은 마이너스 일 더하기 삼 나누기 이에서 일 이렇게 구할 수 있죠. 그리고 누적 확률은 이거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그 x가 x까지의 누적 확률이 영 점 이오가 되는 요 누적 확률 공식은 이게 되죠. 여기 그러니까 b 마이너스 a니까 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거기 마이너스 더하기 a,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얘가 되니까 요 우리가 구할 게 이제 얘죠. 얘가 일 사분위수죠.
그러니까 요거 이항해가지고 정리하면은 이렇게 수식을 얻어낼 수 있으니까 일 사분위수는 이 이렇게 되겠죠. 그럼 삼 사분위수는 칠십오 퍼센트 백분위수 요거 찾으면 되죠. 그래서 x의 칠십오 퍼센트 백분위수가 되는 값은 요 누적 분포함수 공식에 의해서 이렇게 쓸 수 있고, 그래서 그거를 수식으로 전개해 보시면은 얘가 되니까 사, 요게 삼 사분위수죠. 그래서 앞에서 아이큐알은 삼 사분위수 마이너스 일 사분위수니까 그 칠십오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 백분위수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 백분위수 해서 사 마이너스 이에서 이 이렇게 찾을 수 있죠. 그래서 분위수를 이렇게 누적 분포함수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찾아보실 수가 있죠. 여기서. 그래서 저희가 찾고자 하는 거는 지금 여기 이제 보시는 것처럼 여기 중앙값은 일이고 사분위 범위는 이. 그죠? 그래서 삼 번. 요게 이제 맞는 답이 되겠죠.